기가 다 하면서 그래 깔 갖다 치겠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걸 지금 사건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얘기 처음부터 난 보고 아, 그 구미가 그 그럴 수밖에 없다 싶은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구미 그 동네가 금오산에서는 완전히 북향 쪽이 그게 구미시가 앉아 있어.
예, 예, 예.
그 북향 쪽으로.
예, 북쪽으로 맞습니다.
반드시 이 배북이라 하는 말이 있어요. 배, 배, 배북 하는 말이 있어요.
예, 예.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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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폐.
예, 패배, 예.
이 폐, 폐북, 폐북이란 말도 이북은 망한, 결국, 결국 망해요. 우리 지금 이북이 실제로 망해요, 앞으로. 폐북이에요. 폐배라 하는 게 뭐냐면, 북을 배라고도 해요, 이게. 이 북을 배라고도 해요. 위에, 그 위에 배자가, 등배자가 위에 북자가 붙어가지고.
어디서 집 뺄 수가 없어.
그래서 이북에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부부간에 같이 붙어 살아도 남남으로 살아요. 그 이북의 사람의 기질이 희한해요. 그 자기 두 내용한테도 자기 가슴에서를 못해요. 지금도 그렇고 옛날부터 그래요. 그 이 북쪽 사람이 다 그렇다네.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는 게 있는데, 어째서 이게 북자를 이렇게 쓰느냐 하면,
돌아앉아.
저 등나무 있잖아, 등나무.
예, 예, 예.
등나무 그것이 안에 속까지도 보면은 서로 등을 돌리고 배배 꼬여 있다는 거야.
음.
그래, 배, 배배 꼬이라는 배자가 북자라 본래. 그래서 꼬이고 꼬일 대로 꼬여서 이북은 저거는 안 풀 수가 없어 지금. 그런데 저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나, 안 남기는. 왜냐하면 정은이 이제 끝나면 지 밑에 동생까지 온다 이러지만 그 과정이 지금 상당히 위험하고, 또 하나는 중국이 우리나라부터 해가지고 이 아시아권을 전부 다 먹는 날이 얼마 안 남았어. 지금 미국이 저래 봐야 안 돼요. 미국도 이제 손 안 떼면 안 되도록 딱 돼 있어. 지금 현재 모든 면에서 군사면이나 뭐 기술면에서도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는 월등한 기술은 저게 가지고 있어도 너 죽고 나 죽고라 역시 결론은 예를 들면은 전자핵폭탄 가지고 지금 전 세계를 몰살시킨다 이랬을 땐 그땐 저는 안 죽나?
음.
저도 갈 것이 없는데, 그래서 그건 써도 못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 결국은 중국이 다 이 짝을 우리를 다 먹게 돼 있어. 그런데 그거 이전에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지각 변동이 한번 크게 일어나는 시기가 와요.
음.
이게 내가 아는 이 지각 변동은 얼마쯤, 언제쯤 가면 일어나겠느냐. 지금 우리나라 뭐 이북하고 남북 통일되고 하는 얘기, 남북 통일은 영원히 안 돼요. 그런데 뭔, 뭐는 되는가 하면 민족성 통일은 돼요.
이 지, 지, 이거 땅, 우리가 뭐 남북이라는 지, 이걸로는 하나로 통일이 안 돼요. 그러나 민족성은 같이 한 민족으로 통일이 돼요. 이건 그게 이제 아주 애매한 모한 얘기인데, 지금 앞으로 미국이 우리 한국을 언제 가면 놓느냐 하는 이 문제인데, 한국을 버려야 되거든, 미국이. 미국이 한국을 포기했을 때 포기하려고 한 게 트럼프라. 트럼프 저 사람 머리가 대단히 좋아요. 저 이 사람보다 월등하지. 문정, 자, 정은이한테 항상 뭐, 둘이 사바사바 뭘 했는가 하면은, 너도 그렇고 할아버지 그렇고 너 아버지도 그렇고, 혈, 너, 이거 너들 뭐 이거 적화 통일 아니야? 통일 아니야? 그 통일 시켜줄게 내가. 단 우리하고 동맹을 맺자. 소련하고 중국이 그걸 알고는 이 비행기를 큰 걸 우리 동안으로 막 던지고 이, 막 가고 이랬거든. 미국은 너 그럴래? 그렇다 가면 우리 그다음에 정은이 이게 가만 보기 큰일 나겠거든. 지금 저, 저, 미국 놈하고 붙었다가는. <laughs> 그러고 저는 간에 실제로 월남에서 전 것은, 전 것도 저 중공에도 밀고 그랬지만은 소련에 그 지금 미사일 때문에 망했거든. 미사일이 처음에 개발한 게 소련이라.
네.
소련에서 <laughs> 비행기 칸만 총개도 미사일 맞아가 다 떨어져가지고 도망가잖아. 미사일 때문에 갔어, 소련의 미사일.
어.
<laughs> 그런데 우리는 남북 통일은 안 되고 앞으로 민족성 통일은 된다. 우리 같이 만나서 이렇게 저 하나로 되는 시대는 이제 올 것이다. 오는데 이게 언제 되느냐. 정은이 자 시대가 끝나고 나면은 지금 말하면 사회주의, 중국의 계보에 있는 사람이 정치를 하게 되면은 반민주주의가 되기 때문에 저절로 우리는 통일 아닌 통일이에요. 이거는 왜 안 된다 그러냐 하면은 중공은 그 당시 그 우리 육이오 때 이북의 김일성이 잘한 게 뭐냐면은 백두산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백두산 이걸 해서 이걸 땅을 저짝으로 중국으로 줘버렸어. 전쟁 비용으로. 우리는 하나도 미국에 못 줘요. 지금 안 준 것도 없고 자들 안 받아요. 백만 명 이상 죽었는데. <laughs> 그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기라. 이게, 이게 해결이 되면 되는데 절대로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남북 이게 앞으로 영원히 이거는 남아요. 중국이 가지고 미국이 가지고 이 얘기라.
음.
그래서 그만 우리 통일 얘기는 이거 꿈도 꾸지 말고 <laughs> 통일은 안 되고. 지금 현재로는 현재로는 있잖아. 그 안에 무슨 어떤 변난이 일어나겠는가 하는 건 많아요. 많은데 <laughs> 그게 뭐냐면은 이북의 정은이가 지가 알거든. 언제쯤 가면 죽는 걸 알아요. 자기 무슨 병도 알고 박사들한테 다 들어서 알거든. 그 지 동생한테 다 유임해놓고 지금 현재 훈련시키고 있는 과정이라. 그러면 그 지주가 야가 좀 <laughs> 이상하게 <laughs> 이상한 짓 하지만은 그, 그 택도 없는 얘기거든. 이북에도 안에서 지금 요번에 정은이가 스물여덟 번인가 아홉 번인가 암살 계획 걸쳤다가 돼.
네.
자기 아버지 김일성이는 한 두 번 그랬는데 저 정일이 정은이 저 아버지도 그 몇 번 그랬는가 보다 암살에. 요번에 스물여섯 번인가 그렇다대 암살 시키려고 이북에서 그런 계획을 여러 번 했대. 근데 그건 거기고 그거보다는 요수래요. 그냥 저 아버지 병 그 심장마비 그거 가지고 있어가지고 할아버지도 심장마비로 죽었거든. 그런데 이렇게 되고 나면은 뭐가 겁나는가 하면 다음에 <coughs> 대통령이 <coughs> 지금 문재인 지가 사는 길은 문재인 지 당에서 나와야 돼요.
아, 그죠.
음.
노무현 아,
지 당에서 나와야 되는데 지 당에서 나오면 미국이 불리한 걸 알기 때문에 미국이 이제는 카, 카바를 해요. 지금 우리나라 이래 되고 <laughs> 저래 된 것이 지금 미국에서 눈에 안 보이는 압력을 넣어서 저래요. 요번에 <laughs> 오세훈도 되고 저런 것도 미국의 힘이라. 그건 알아야 돼요. <laughs> 미국이 장난 안 하면 안 되도록 딱 돼 있어.
음.
그러면 나는 사실은 우리 저게 저 법무부 장관 잘은 나는 우리 외가지만은 난 안 좋아하거든. 안 좋아해. 개인적으로는 안 좋아해요. 그러나 일, 모든 국민들이 속으로 바라는 거는 박정희 대통령 같은 양반이 나왔는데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고 이제는 참 그야말로 박정희 대통령 비슷한 저 법, 법이라는 칼 가지고 휘저을 수 있는 사람은 자밖에 없다 하는 걸 알기 때문에 다음에 대통령이 <laughs> 나와서 자가 된다고 이랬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laughs> 이북의 자들이 밀고 늘어올 수 있는 그게 되면은 사, 세계 삼 차 대전이 붙게 돼 있다 하는 게라.
음.
삼 차 대전. 지금 삼 차 대전은 이미 준비를 다 해놓은 건 난 알아요. 미국도 그렇고 소련, 중국 다 해놨어. 근데 지금 현재는 소련과 미국이 지금, 아니 소련하고 중국이 골치 아픈 게 뭐냐면은 우리 여기 한국에 와 있는 사드라고. 사드 지금 소련이 미국이 못 만들어요. 지금 광화국이라고. 근데 문제가 저게 왜 심각하냐면은 저 포가 아니라 대포 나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전자파를 쏘는데 쏘면은 여기서 전자 후라시 빛은 조그만하게 나가지고 제가 뭐 이래 되잖아. 소련까지 전부 다 중국까지 다 먹어버려요.
음.
요번에 하나 두 개인가 더 갖다 놔요.
음.
갖다 놓으면은 아시아권뿐만 아니고 저쪽까지 중동까지 다, 다 먹어버려요. 거기서 날라오는 핵이고 뭐고 공중에 날아오는 그 걸리면 다 터져요. 자면해 저들이.
예.
지금 그거를 지금 중공하고 소련이 아직 못 풀어요. 저걸 막을 방법이 없어. 그런가 하면은 우주선에다가 일군 군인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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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 인간을 일간 일개 여단을 만 연단요 삼천 명이라 여단을 만들어서 그 배치해놨다고. 사업을 하면 그러면 또 어떤 현상이 되냐면 알겠으면 너 죽는 뭐 야들 뭐 핵이전 핵석했다 이러면 너 죽고 나 죽고 이래 되는 기라 결론은. 그래 그것 때문에 이제 고민을 하고 있지. 그러나 지금은 시위는 하는 거지. 시위. 어? 무력 시위. 이러면 이러면 우리 때 이게 그럼 너 죽고 나 죽고 해서 되면 끝이라. 근데 중공이 지금 부랴부랴 뭐냐면 저기 태산 밑에다가 굴을 지하 굴을 그게 지하 삼천 밑에거든.
네, 지하수도. 와우.
거기에다가 자기 왕궁을 짓고 있어. 중공이.
어,
왜냐면 핵전쟁 한다는 게지. 그건
어, 다 올라오네.
<laughs> 그런데 그 다 소용없어.
소용없어.
위에 터졌다 가면 그, 그 밑에 들어가나 어디 <laughs> 대단한 소리 하고 있네. 그러나 마나 불가사의한 어, 그 보살 마살들의 위신력이 없으면 안 돼요.
예, 예.
위신력에 의해서 요대로 잘 그냥 유지해 나가는 것이 할 게라. 유지. 저울질해 나갈 게라. 괜찮아요.
그 구미 아까 저거
선생님 또
어?
말씀하셨는데 구미 어린애 사건이야.
그래, 그래 나는 그게 뭘로 보는가 하면은 그 어머니가 주범이라 사실은.
예, 그렇지 싶은데 증거가 없어요.
어머니가 아주 나빠요. 어?
증거를 못 대요.
그 증거를 지금 댈 수가 없는 게 그, 그, 저,
열방교회 나와요.
그, 그 사람 양심은 증거를 지금 안 잡히는데 앞으로 지금 삼성에서 개발해 놓은 저기 사백만 불이 들어간 게 있는데 그게 휴대폰 나오면 잡혀요. 그거는 안 돼요. 그게 이상한 이게 그 사람 지가 안 했다 이래지만은 지 머릿속에는 지가 한 연상이 나와요. 그게 탁 시킨다고 지금.
예.
오.
근데 삼성은 우리 그 재영이를 잡아놓고 저랬거든. 저놈의 새끼 때려 죽일 놈 저놈. 아주 나쁜 놈의 새끼 저놈 죽일 놈.
예, 아주 어렵.
그 선생님 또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 게 부인들이 부인들이 임신을 했다가 아기를 안 키웁니까?
어? 어? 어. 어.
키운 그 영혼들은 왜 전도가 안 됩니까?
저 뱃속에 들어간 그 영혼이 어떤 사람이 어떤 게냐 하면은 우주무주 고혼이란 게 있는데 돌이나 나무나 어디 붙을 때 의지할 데가 없어. 없다 보니 이리저리 어디 급해서 아무데나 튀어가지고 생긴 게 거기 유산되는 주에 들어가거든.
어,
유산주에 업보에 그 권리가 들어가요.
예,
그러면 그것이 역시 또 오도 하고도 못해요.
예.
그 우주무주 아, 허공에도 돌에도 나무에도 붙지도 못하는 그런 영혼이 있어. 그게 어떤 게냐면은 그야말로 이 세상에 그 정말로 구제불능의 인간.
도덕도 없고 윤리도 없고 뭐도 없고 부모도 뭐도 없고 지 오직 지 오직 독선주의자.
음,
이런 이상한 것들이 부모한테 패역하고 보, 보, 이런 것들이 그게 나기 때문에 그건 구제가 안 돼요. 전혀 할 수가 없어 그거는. 그래서 지금 요, 예, 된 게 지금 그런 아거든. 그 영혼이 보면 그런 유의 그긴 거라.
음,
그래서 저것이 지금 뭐 혈청 맞고 뭐 맞고 이랬다 해도 과학 동원해도 안 되는 게 왜 그러냐 하면은 현행법이 이게 문제인기라. 현행법은 어떠냐 하면은 논거가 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심정 가지고는 안 되거든.
증거가 있어요.
또 저거는 논거가 아니면 안 돼요. 심정은 분명히 가지 그 여자라 하는 거는. 근데 논거를 못 대는 이유가 그 바깥 지간가 어쩌고 이런 것이 사진에 지금 찍힌 게 없거든. 그 그래 안 된다고. 뭐 그렇든 저렇든 간에 나는 뭔 생각도 들은가 하면은 요새 이상한 그 집단도 있어. 사람 몸을 가지고 약, 약으로 만드는 그런 이상한 그 아주 아주 고약한 집단이 있대.
음,
그 사람의 시체를 사는 게 있어. 지금 너 요새 약 중에 이상한 약이 있대.
태반, 태반.
사람의 태반이라 하는 거, 그게 사람 고기라 인육이라고 이 식인종이라고 인간은. 그거 대용으로 쓰기 위해서 아, 나무 알 빼가지고 그런 게 많아요.
음,
지금 그런 게 있어. 그 지금 뭐 저 그거 말고도 막 납치돼 가서 가가지고 막 그 당하는 거 그건 지금 나오잖아. 드라마에도 나오잖아.
네,
그거 정도는 드라마에 나온 건 그건 이미 시대 지났어.
어,
얼마나 더 지독하고 사악하게 돼 있다고. 그 내가 볼 때는 저건 알, 뭐 알 어쩌느냐 어디 간 게 종적이 없잖아.
예, 없어요.
그 그렇게 팔리 간 기라고.
어.
약으로 들어갔어. <clears throat>
지금
들어가자.